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값이 사일 때 a, b의 값을 구하라. 자, n이 무한대로 가는데 분자는 일, 상수죠. 결과가 사가 나왔습니다. 영이 아닌 상수. 그럼 분모도 어떤 상수로 가야 돼요. 자, 상수로 가는데, 자, 여기와 여기 보니까 뒤쪽을 보니까 마이너스 루트 n제곱, 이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죠. 그럼 이것도 무한대로 가져서 이 값이 상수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지금 a 값이, a 값이 여기서 여기 n제곱에서 일이기 때문에 a 값이 자 일이 됩니다. 일이 아니면, 이 값이 아니면 이 n제곱의 효과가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뭐 이게 값이 더 크면은 플러스 무한대로 가고요. 작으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갑니다. 상식적으로 좀 알고 있으면 좀 쉽겠죠. 이렇게 되고, 잘 모르면 뭐 켤레 한번 곱해 볼게요. 이거 부호 반대인 거 곱하면은, 자, 앞에 거 제곱에서 뒤에 거 제곱 빼주면 분모가 a 마이너스 일의 n제곱 플러스 bn, 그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요. 자, 분자가 루트에 a n제곱 플러스 bn 더하기 루트에 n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근데 분자는 자, 차수가요, 루트 안에가 n제곱, 루트 안에 제곱이기 때문에 차수가 일 차식입니다. 근데 분모가 만약에 요 이 차식이 이 차항이 살아있다면 이게 크기 때문에 영이 되죠. 전체 값이 영이 됩니다. 근데 사가 사가 된다고 했기 때문에 자, 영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차항이 사라져 줘야 돼요. 그래서 a 값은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a 값 일이면요. 자, 이거 사라질 거고요. 자, 여기 우리 최고차항 계수만 보면 되겠죠. 분자 분모를 n으로 나눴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그럼 분모는 b만 남고요. 자, 분자는 자, 루트 안에 자, 요거는 n제곱으로 나누는 거니까 자, 여기는 루트의 a. 근데 루트 a, a 값이 일이었죠. 루트 일 이렇게 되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요건 볼까요? 음, 나누면은 n분의 b 이런 모양이 되죠. 근데 무한대로 가니까 이거 영 사라집니다. 뒤쪽도 루트 안 n제곱 나누면은 일로 가겠죠. 그래서 결국은 b분의 이, 이 값이 사니까요. 자리 바꿔보면 b 값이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a와 b 곱하면은 일과 이분의 일 곱해서 이분의 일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